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수이코인입니다. 자, 수이코인 어떠한 코인입니까? 앱토스 코인과 함께 경력직 신입이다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엄청나게 상승세가 높았던 코인이었죠. 상장하면서부터가 굉장한 기대감을 같이 가져왔던 게 바로 수이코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수이코인이 전 고점 라인인 칠천팔백 원을 돌파했다가 다시 한번 하방 압박을 받고 내려왔고 상승의 초입 단계까지 다시 떨어졌다. 지금은 확실한 바닥 구간을 재차 확인한 시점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고, 이 바닥을 확인하자마자 어떻습니까? 칠 영업일 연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하는 이유는 충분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이코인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걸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고요. 오천삼백 원대 이 라인대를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고 단번에 돌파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상승력을 갖고 왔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상승을 시작했을 때 그냥 급등시킨 게 아니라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가격대가 맞는지 아닌지 테스트를 받으면서 움직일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오천삼백 원대 이 라인대가 확실한 지지 라인을 형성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먼저 판단하시고 나서 우리 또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면 너무나 좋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준비한 이유가 이거거든요. 여기에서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 이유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이다. 그 모멘텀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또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 모든 부분 영상에서 풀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칠 영업일 연속적인 상승세와 함께 그 피로감도 누적될 수밖에 없죠. 그 피로감을 여기 오천삼백 원 부근대에서 횡보 라인을 가져오면서 피로감을 해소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재차 상승력을 가져올 때 우린 그 부분에 맞춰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면 되겠죠. 이 부분 오늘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거든요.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오늘 영상에서 같이 확인하시면서 자료도 받아보시고 실시간 톡방 링크도 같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이 자료도 무료, 톡방 링크도 무료라는 거 거듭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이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예전에 이 수이코인이 상장했을 때 국내외 동시 상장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다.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국내 다섯 개의 모든 거래소에 최초로 동시 상장했던 게 바로 수이코인이었습니다. 그만큼 이전 수이코인보다 먼저 상장한 이 앱토스 코인이 그만큼의 상승력이 높았던 그 부분을 기대하는 부분이 수이코인으로 그대로 이전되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수이코인과 앱토스 코인은 같은 페이스북 출신들이 만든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름으로는 메타로 바뀌었죠. 이 메타 출신들이 주도하고 있는 프로젝트 앱토스와 수이코인은 생태계의 확산을 가속하고 있다. 제가 이 부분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그리고 나서 수이코인은 얼만큼 상장하고 얼만큼 올랐습니까? 이천 퍼센트가 넘는 급등력을 보였다라는 거. 그만큼 수이코인의 기대가치가 정말 엄청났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앱토스의 계보를 잇고 있는 수이코인이다. 그래서 상승력에 대한 기대가치가 정말 많았던 코인이죠. 근데 그냥 말도 많았습니다. 해당되는 유통 물량의 문제가 수이코인의 발목을 잡았던 그 부분이 하방 압박을 많이 갖고 오게끔 만들었었죠. 근데 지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다음에 확실한 기대가치가 높아졌던 십일월 달부터 상승력은 본격적으로 재차 시작했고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이었던 칠천팔백 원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 상승을 똑같은 상승을 시작했던 그 시점까지 내려왔다면 여기 안정적인 바닥을 확인했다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죠. 이 바닥에서 다이렉트로 올라간다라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면서 안정감 있게 올라갈 거니까 우리는 그 부분에 맞게끔 매매 대응 전략만 가져가면 되겠죠. 지금 이 뉴스를 먼저 보시면 어느 정도의 시장에 수이코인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지를 감흥이 되실 거거든요. 자, 돌아온 수이코인이라고 하고 밈코인 그리고 디파이 열풍에 십오 퍼센트의 급등력을 갖고 오고 있다. 이게 오늘 오전부터 나왔던 뉴스였거든요. 말 그대로 수이코인은 mainnet을 안정감 있게 보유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확장성을 같이 가져갈 수가 있고 이러한 부분은 기술성, 개발성, 확장력만으로도 안정적인 수익과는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기대가치가 클 수밖에 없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면 이 뉴스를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수이코인은 티브이엘의 증가, 바로 lockup 예치금의 증가세, 덱스의 활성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유입의 칠십 퍼센트의 폭등력을 갖고 온 게 바로 수이코인이라는 거. 티브이엘은 뭐라고 했습니까? lockup 예치금이라고 했죠. lockup 예치금이라는 거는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이 매도하지 않을 물량, 그러니까 순수한 투자 자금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그러한 lockup 예치금이 계속적으로 급증하고 있고 덱스 거래는 개인 간의 거래를 말하는데 그만큼 활성화되어 있는 개인들, 투자자가 더욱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부분. 또 하나, 이 스테이블 코인은 서클과 굉장히 연, 연이 깊죠. 서클 서클은 유에스디씨 발행사입니다. 세계 이 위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과 수이코인이 해당되는 파트너십을 맺고 안정적인 수익관을 더욱더 크게끔 만들어내는 확장력까지 같이 보여주면서 칠십 퍼센트의 폭등력을 갖고 왔다라는 거. 수이와 서클은 브릿지 해당되는 파트너십을 맺은 지가 꽤 됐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작년 십이월 달입니다. 수이 브릿지는 서클 씨씨티피를 지원하고 그 다음에 일월 달에는 서클의 익스플로러와 통합되면서 확실한 서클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수익권을 가져가는 그 부분에 수이코인 또한 같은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부분을 만들어냈다는 거. 최근에 이 스테이블 코인이 더욱더 유명세가 커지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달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겠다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의 움직임을 더욱더 크게 만들어주고 있고 그 부분은 곧 수이코인의 움직임 또한 강력한 흐름을 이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유에스디씨 발행사인 서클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의 상장을 사월 달에 추진할 것으로 임박했죠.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서클의 유동성 자금, 한마디로 자금이 더욱더 많이 들어오는 시장의 움직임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 말인즉슨 이 서클이 투자하고 있는 수익코인과 함께 움직임이 더욱더 자금의 확실한 지원과 함께 더욱더 폭발적인 성장세를 같이 가져갈 수 있다는 것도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수이코인 티브이엘 증가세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얼만큼 증가됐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자, 디파이 라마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티브이엘 증가세가 얼만큼 증가됐습니까? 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 들어오면서 확실한 증가폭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시점의 모습을 판단할 수 있죠. 티브이엘은 뭐라고 했습니까? 락업 예치금이라고 했죠. 수이코인의 락업 예치금이 이만큼 많이 유입되어 있다는 것은 고래들의 확실한 투자 자금이 추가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현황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수이코인 어떻습니까? 현재 시점 칠 영업일 연속적인 상승세를 가져왔다고 해서 여기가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난번 상승력을 가져왔을 때도 동일한 라인에서 한번 쉬고 올라갔던 것을 생각해보면 지금 이 라인에 횡보 라인을 가져올 가능성 또한 매우 높습니다. 근데 그게 상승이 끝났다라는 게 아니라 숨을 돌리고 소화하는 시간을 갖고 나서 전고점 라인인 칠천팔백 원 다시 한번 제시도 할 거니까 우린 여기까지 매수와 매도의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는가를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같이 확인하셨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영상에서 확인 못하신 분들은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매 대응 함께 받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수이코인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료 또한 무료고 톡방 또한 무료니까 이 영상 또한 무료로 잘 보셨으면 무료로 이 모든 부분도 같이 가져가서 확인해 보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